먼저 shimmer한 펄이 들어있는 하늘색 섀도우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matte한 하늘색 섀도우도 좋아요. 저는 matte한 섀도우는 없어서 펄이 있는 섀도우를 사용했어요. 왼쪽 눈처럼 눈두덩이 전체에 아주 넓게 깔아주고 under 앞부분도 발색해줍니다. 무펄의 파란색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앞서 바른 하늘색보다 좁은 영역에 발라주되 눈꼬리 쪽으로 갈수록 발색은 진하게, 범위는 넓게 깔아줍니다. under에도 강하게 발색을 해주고 차곡차곡 컬러감을 layering해서 쌓아줍니다. 최대한 얼룩지지 않게 잘 blending해주세요. 아이라인 전 속눈썹을 가볍게 컬링해주고 블랙 아이라이너로 점막과 두께를 살짝 빼줍니다. 더 dark한 블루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하여 아이라인을 blending해주면서 똑같은 방법으로 뒷꼬리에 강하고 넓게 발색을 해줍니다. 짙은 네이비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하여 앞서 바른 영역보다 좁은 영역에 강하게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꼬리로 갈수록 진해지는 게 포인트예요. under도 뒤로 갈수록 진해지게 잡아줄게요. 다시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여 까먹었던 under 점막을 채워주고 브러쉬로 가볍게 블렌딩 해줄게요. 이제 드디어 대망의 구름을 그려볼 차례예요. 화이트 컬러의 컨실러를 사용해줄게요. 손에 컨실러를 덜어서 브러쉬에 고루 묻혀줍니다. 브러쉬 자체 모양이 동그란 모양의 브러쉬를 써줘야 구름 그리기가 한껏 수월해요. 먼저 중간 부분부터 그리는 게 전 편하더라고요. 구름 모양은 다른 분들의 사진을 참고하면 그리기 수월하답니다. 볼록 튀어나온 구름 모양은 4개 정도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모든 집중력을 발휘하여 구름을 <laughs> 그려줍니다. 사실 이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테크닉이 아니라 노가다와 장인정신인 것 같아요. 손이 너무 떨리더라고요. 오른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앞서 사용했던 하늘색과 파란색 컬러를 적당히 믹스하여 이제 구름 몸에 컬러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발색을 할 때는 브러쉬를 톡톡 눌러주시고 블렌딩 해줄 때는 손에 힘을 빼고 브러쉬로 둥글게 둥글게 굴려줍니다. 다크한 블루 컬러를 사용해 마지막으로 어두운 영역을 잡아줄게요. 화이트 베이지 컬러의 하이라이터를 눈앞에 발라주어 앞서 그려줬던 구름 앞부분과 연결되게 발라줍니다. 이제 대망의 점점이들과 반짝이들을 그려줄 건데요. 여기에도 또 웃지 못할 사연이 있죠. 저 화이트 라이너가 너무 굳어가지고 진짜 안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컬러팝 화이트 컨실러로 그렸어요. 큰 반짝이들부터 먼저 그려주시고 점은 반짝이들을 그려준 후에 찍어주시는 게 훨씬 그리기 편해요. 자신이 원하는 모양과 넓이로 자유롭게 그려줍니다.
이게 닉스가 그리다 보니까 계속 굳어가지고 화딱지가 나가지고 이걸로 그냥 이렇게 해서 브러쉬만 쓰고 거의 이걸로 그려준 것 같아요. 좀 잘 나왔으면 좀 더 디테일하게 그렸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어쨌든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사용하여 눈이 <laughs> 쏟아질 정도로 집중력을 발휘하여 언더에 꼼꼼히 발라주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외국 언니들이 쓸 것 같은 아주 풍성한 래쉬를 붙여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